관심 있는 척하기. 만일 사람들의 호감을 얻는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에 질문해 보지 않았다면, 그리고 당신이 치장한 모습이 별 효과가 없어 보인다면, 당신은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방법 또는 둘 다 뭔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홍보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수많은 자기계발서적 가운데 하나를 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백만 권이 팔린 데일 카네기의 베스트셀러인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이 책에서 카네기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라고 제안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호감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기 어려울 때는 다른 대안을 제시합니다. 관심이 있는 척이라도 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라는 말일까요? 미소를 짓고 그의 자녀들과 강아지의 이름을 기억하고 수첩에 생일을 적어 놓았다가 축하 카드를 보내고 그들이 말할 때 동의하는 척합니다. 책의 대부분은 인상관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카네기는 위장된 관심이 진정한 우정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묻지 않습니다. 그의 목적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판매 기법을 알려주고 있을 뿐입니다. 그 기법은 유행했고 어디에서나 그 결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상업적인 미소를 보내고 당신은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의아해합니다. 회사들은 대리점의 입구에 직원들을 세워두고 마치 당신을 잘 아는 것처럼 인사하게 합니다. 계산원은 신용카드에 적힌 당신의 이름을 보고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미스 고객님.
누군가가 당신에게 관심 있는 척 할 때 당신도 미소로 답하고 즐거운 척 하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연극을 즐겁게 계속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러한 행동 속에 진정한 인정이라는 것이 있는지 의문을 품기 전까지는. 이것은 우정이 아닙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우정을 가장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러한 속임수로 보험을 팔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진정한 우정과 사랑의 영역으로 들어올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